어떤 사람이 한국에서 암 진단을 받았습니다. 암 진단을 받았는데 의사가 6개월이 시한부다. 6개월 이상 살기가 참 곤란하다. 이런 사형 선고를 받은 겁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민을 왔어요. 한국에서 사는 것보다 이제 마지막 남은 6개월을 미국에서 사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래서 남편이 죽으면은 부인과 자녀들이 좀 새로운 땅에서 이렇게 삶을 이루는 것이 나을 것 같다는 판단으로 이민을 온 겁니다. 남편은 이제 얼마 안 있어서 죽을 것이기 때문에 가정을 정리하자. 그래가지고 합의 이혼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아이들과 부인을 정말 위해서 한 거죠. 나 신경 쓰지 말라고. 그래서 재산을 다 나눠줬습니다. 그리고 반은 이제 자기 남은 여생, 이제 뭐 6개월밖에 안 된다니까 6개월. 그래서 향락에 취해서 재미를 보면서 남은 생을 살아야 되겠다. 그래가지고 그냥 탕진했습니다. 탕진하면서 살아갔어요. 그래서 라스베가스 가가지고 노름을 하고 그냥 맨날 이렇게 술에 묻혀서 살았는데 6개월이 지났는데 안 죽는 거예요. 1년이 지났어요? 안 죽는 거예요. 진단을 다시 했습니다. 오진이에요. 오진. 그런데 때는 늦었습니다. 이미 가사는 다 탕진됐고, 그리고 아내도 잃고 자녀들도 다 잃고요. 그동안 나쁜 마약에 빠져가지고 나쁜 도박에 중독이 돼가지고 폐인이 되고 말았어요. 여러분, 무엇이 이 사람을 이렇게 만들었습니까? 죽음에 대비하는 그런 삶의 그릇된 자세가 이 사람을 그렇게 폐인으로 만든 거예요. 자, 우리는 부활 백성입니다. 부활 백성은 영생을 대비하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 여기 1절부터 3절에 보면은 무덤을 찾아가는 여인들이 나오는데요. 그들은 이른 새벽에 향유를 들고 예수님의 무덤을 향해서 가고 있었어요. 그러면서 무덤을 막고 있는 돌문, 그 육중한 돌문을 어떻게 열까 걱정을 했어요. 누가 열어줄까 걱정을 했습니다. 자, 이 사람들의 행동은 무엇을 위한 겁니까? 무엇을 대비한 겁니까? 자, 향유를 가지고 갔어요. 향유는 시체에 바르는 겁니다.
이들은 무덤을 향해 갔으니까 예수님의 시체를 향해 가는 거예요. 무덤을 열 것을 걱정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전적으로 죽음만 생각하고 있었어요. 죽음만 대비하면서 걱정하고 죽음에 대한 노력만 했습니다. 생명에 관한 대비는 하나도 하지 않고 부활의 아침을 맞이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이 부활주일, 부활 아침인데 답이 나왔어요. 답. 부활 백성들의 삶의 자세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떤 삶이라 해야 됩니까? 언제든지 영생을 대비한 삶을 살아야 됩니다. 어떤 환난을 만날지라도 캄캄한 일을 당할지라도 우리는 다시 살아날 영생을 준비하고 살아야 된다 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부활 백성은 어떻게 살아야 되냐? 구할 것을 구하며 살아야 돼요. 어떤 사람이 빨래를 잔뜩 들고는 어떤 가게로 들어가가지고 이거 빨래 세탁해달라고 부탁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가게 주인이 아, 여기는 세탁소가 아니에요. 왜 <laughs> 여기 와서 빨래를 맡깁니까? 다른 가게 알아보시라고. 그랬더니 이 손님이 화가 나가지고 아니 저기 쇼 윈도우에 있는 저 세탁소 간판이 뭐예요 저거? 왜 저 세탁소 간판을 세워놨어요? 그랬더니 가게 주인 하는 말이 예, 그건 저희가 만든 간판입니다. 우리는 간판집입니다. 그 간판용 견본이에요. 여러분, 간판을 만들어 파는 집에 가가지고 빨래 해달라고 하면 안 되겠죠? 우리는 가끔 엉뚱한 곳에 가서 엉뚱한 것을 찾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은 이 여인들이 난센스, 엉뚱한 곳에 가서 예수님을 찾고 있다 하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말씀 5절에서 6절에 보니까 천사가 여인들에게 말을 합니다. 예수님은 여기 계시지 아니하다. 여기 안 계시다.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여러분 상상해 보세요. 공동묘지 가가지고 지금 제가 버젓이 살아있는데요. 조승홍이 여기 있습니까? 여러분 거기 무덤에 가가지고 저를 찾는다면 제가 기분이 나쁠 거예요. 여러분이 저를 찾으려 무슨 술집에 가가지고 여기 우리 조목사이나 <laughs> 그러면 여러분 제가 그 얘기 듣고 얼마나 기분 나쁘겠어요. 예? 도박장에 가가지고 저를 찾는다고 하면 제가 굉장히 언짢을 건데 하물며 여러분 무덤에 가가지고 저를 찾는다 그러면은 정말 언짢은 일이에요. 번지수를 잘못 짚은 거죠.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 부활 백성은 구할 것을 구할 곳에 가서 구해야 된다. 그 말이에요. 여러분, 부활 백성 되신 여러분은 오늘 무엇 때문에 무엇을 구하려 예수님께 오셨습니까? 사업의 성공입니까? 근데 그걸 바란다고 하면은 경영학 교실로 가야 됩니다. 출세에 관한 것입니까? 그건 뭐 정치 쪽으로 알아봐야죠. 무엇을 구하러 예수님께 오셨어요? 여러분 한번 대답해 보세요. 무엇 때문에 내가 이 자리에 와 있나? 무엇 때문에 내가 예수님을 찾아왔나? 영적인 말씀을 구하러 오셨습니까? 그러면 옳은 거예요. 여러분, 영적인 삶을 구하시고 영적인 그런 비전을 가지고 우리가 믿음의 생활을 영위하는 이것이 얼마나 귀한 일이냐. 주님께서 말씀하셨어요. 먼저 너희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라. 먼저 영적인 것을 먼저 구하면 그 밖에 것은 다 넉넉하게 채워주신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부활 백성은 구할 것을 온전히 구해야 됩니다. 세 번째, 우리 부활 백성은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느냐? 일상생활에서, 우리 평범한 삶 가운데서 새 생활을 실천해야 됩니다. 오늘날 예수님께서 가장 마음 아파하시는 것이 어떤 걸까요? 무엇을 주님께서 가장 마음 아파하실까요? 그것은 예수 믿는 사람이 예수 안 믿는 사람보다 나을 게 하나도 없다. 여러분, 그런 혹평일 거예요. 여러분, 이거 이상 모독이 어디 있겠어요? 여러분, 이런 비난을 받으면 전도는 되지 않아요. 어떻게 저 사람을 보고 어떻게 교회를 나갑니까? 그리고 그 사람 입에서 교회를 비방하고 말이에요. 교회 나오는 교인들을 중상하고 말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교회가 부흥이 되겠어요? 저는 예수 믿고 변화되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을 많이 봤어요. 그런가 하면은 예수 오래 믿어도 전혀 이 사람이 과연 예수 믿는 사람인가 안 믿는 사람인가 할 정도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우리가 변화를 보여주지 못해서 그것 때문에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비난을 당할 때는 참 마음이 아파요. 자, 오늘 본문 7절 말씀을 보면은, 자, 이 천사들이 여인들을 어디로 가라고요? 갈릴리로 가라. 갈릴리로 보내고 있습니다. 그러면 갈릴리가 어딥니까? 왜 갈릴리로 가라 그럽니까? 이 갈릴리는 예수님과 제자들이 일상적으로 생활하던 그런 장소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부활하신 다음에 어떤 특별한 곳을 원치 않으시고 특별한 장소를 정하셔서 제자들을 만나지 아니하시고 일상적으로 이전에 같이 삶을 나누셨던 갈릴리에서 만나자, 갈릴리로 오너라, 갈릴리에서 우리 다시 재회하자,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자, 28장, 우리 마태복음 28장 7절입니다. 이 보면은 또 빨리 가서 그의 제자들에게 이르되 그가, 예수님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다고 전해라. 그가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그가 너희를 갈릴리에서 만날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일렀느니라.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10절 말씀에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 말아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하라. 내가 거기서 너희를 보리라. 그랬어요. 이 말씀을 보면은 갈릴리로 가거라. 갈릴리에 가면 나를 보게 될 것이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자, 예수님의 무덤을 찾은 여인들이 예수님의 시신을 보지 못하고 아주 어리둥절하고 있어요. 아니, 예수님께서 돌아가시고 예수님이 여기 자리에 묻혔는데 어디 가셨단 말인가? 그때에 천사가 말합니다. 여기 7절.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나셨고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거기서 너희가 그분을 뵈오리라. 그러니까 갈릴리로 가면 예수님 먼저 가 계시고 가 계신 예수님을 너희들이 만나게 될 것이다. 천사가 분명히 내가 너희에게 일렀다, 분명히 너에게 말을 전했다, 이걸 강조해서 말을 합니다. 그러니까 천사가 전한 말이 너무나 중요한 말이었기 때문에 강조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인들은 빈 무덤에서 뛰쳐나와가지고 빨리 이제 갈릴리로 가는 거예요. 갈릴리로 다름질하고 있을 때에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그들을 만나주셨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무서워 말아라. 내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그렇게 전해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여러분, 천사도 이 여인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그렇게 말씀하시고 예수님도 갈릴리에서 만나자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러분, 갈릴리라는 게 뭐가 이렇게 대단하다고? 왜 갈릴리입니까? 하필이면 주님을 만나는 게 갈릴리다. 이게 왜 이렇게 중요한가? 자, 예수님께서는 그 전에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26장 32절 보면은 그러나 내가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리라. 무슨 말씀이에요?
갈릴리는 외면당하는 지역이에요. 소외당한 사람들이 사는 그런 곳이 갈릴리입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이런 곳에서 이 갈릴리에 속한 나사렛에서 자라셨고, 그리고 세례받으신 곳도 갈릴리였고, 생애 처음으로 기적을 베푸신 곳도 갈릴리 가나라고 하는 곳이었어요. 주님께서 복음을 처음으로 전하신 곳도 갈릴리 지역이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제자들을 부르신 곳도 갈릴리예요. 그래서 제자들 출신이 거의가 다 갈릴리입니다. 갈릴리. 그러니까 갈릴리 지역은 어떤 곳이냐? 시작된 곳. 예수님 사역의 출발, 예수님 복음이 시작된 곳으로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갈릴리는 어떤 곳이에요? 출발점, 시작점이에요. 우리 교회가 다음 주일이 창립 기념주일이에요. 올해가 52주년이 되는데 첫 시작, 첫 출발점, 그곳으로 다시 돌아가자. 우리 주님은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처음 시작된 그 갈릴리에서 우리 주님은 다시 새로운 삶을 시작해야 된다. 자, 주님과 제자들이 갈릴리에서 처음으로 만났는데 지금 3년이 지난 다음에 어떤 결과가 됐나? 우리 한번 살펴봅시다. 자, 예수님께서는 우리 인류의 모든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시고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시게 됩니다. 자, 그때 제자들이 어떻게 했나요? 예수님의 뒤를 따르지만은 서로 경쟁했어요. 서로 질투하고 권좌에 대한 욕심, 이기심으로 가득 찼어요. 누가 예수님의 지명을 받고 누가 예수님 우편에 앉을 것이냐, 내가 돼야 된다 이랬어요. 그렇게 질투하고 이렇게 좀 경쟁을 하고. 자, 예수님께서 겟세마네 동산에서 최후의 기도를 하실 때에 어떻게 됐어요? 제자들에게 너희는 여기서 나와 함께 기도하자, 그렇게 부탁을 하셨지만은 참 코를 골면서 잠에 빠져버렸어요. 자, 주님께서 재판을 받게 됐습니다. 제자들 거의가 다 도망쳐 버렸어요. 자, 뿔뿔이 흩어져 버렸어요. 갈릴리에서 시작된 참 첫 출발이 참으로 중요한데요. 이 갈릴리에서 시작된 이들이 이제 어떻게 됐습니까? 어그러진 방향으로 다 흩어져 버린 거예요. 부활하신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이제 갈릴리로 가자, 갈릴리로 오너라. 무슨 뜻일까요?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자 그 말이에요. 갈릴리에서 시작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여정을 우리 다시 시작하자, 그런 말씀인데, 여러분 한번 우리 예수님과 제자들이 첫 출발할 때 그 지점을 한번 살펴봅시다. 3년 전 그 갈릴리예요. 자, 시몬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어떤 사람이에요? 어부들입니다. 어부 생활하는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배에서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누가복음 5장 1절 이하에 보면 예수님께서 시몬에게 이르시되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 자, 밤새도록 고기를 못 잡았어요. 시몬이 대답합니다. 이르되 선생님, 우리들이 밤이 새도록 수고하였으되 잡은 것이 없습니다. 그렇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이다. 예수님을 처음 만나가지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던 중에 그러나 이 고기를 잡느라고 밤새도록 애썼지만은 한 마리도 못 잡은 그런 상황 중에서 우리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그 말씀대로 순종했더니 엄청나게 많아서 그물이 찢어지는지라. 누가복음 5장 6절. 자, 여러분, 누가복음 5장 4절에 보면은 처음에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의 모습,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이 예수님을 따르게 된 동기가 있어요. 어떻게 해서 예수님의 제자가 됐냐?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그 말씀에 순종했을 때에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많은 고기가 잡히게 된, 그것이 바로 예수님을 따르게 된 동기였어요. 갈릴리 바다에서 고기를 한 마리도 못 잡았을 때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5장 4절에 시몬에게 말씀하시기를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려라. 말씀대로 했더니 엄청나게 많은 고기가 잡혔다. 그거예요. 그래서 누가복음 5장 11절, 그들이 배들을 육지에 대고 모든 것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그러니까 이런 기적 앞에서, 놀라운 기적 앞에서 뭐 자기 생업, 뭐 배 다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 어디서요? 갈릴리입니다. 자, 요한복음 21장에 보면은 놀랍게도 갈릴리가 나오는데요. 갈릴리에서 예전처럼 바다에 그물을 던지는 제자들이 있어요. 이제 3년이 지났는데 예수님이 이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그리고 허탄에 빠진 이 제자들이 이제 낙향을 해가지고 고기를 잡는 겁니다. 근데 밤새도록 던졌는데도 아무런 소득이 없어요. 그때 예수님께서 나타나셔서 말씀하시요, 그물을 배 오른편에 던져라. 지난 3년 전에 제자로 부름을 받기 전 그 모습과 너무나도 유사한 그런 상황이에요. 처음 주님을 따르게 되던 상황과 똑같은 상황이 전개되고 있음을 우리가 알 수가 있어요. 똑같은 갈릴리 바다, 똑같은 사람들이 똑같이 이 고기를 잡지 못하는 이런 상황.
예수님께서 똑같이 말씀하세요. 그랬더니 그들이 말씀에 순종을 합니다. 그랬더니 똑같이 고기가 많이 잡혔어요. 그러니까 처음 3년 전에 그 출발할 때의 모습과 너무나 유사하다. 자, 그것을 보고 제자들이 머리를 숙입니다. 3년 전에도 그렇게 해서 처음 시작이 이루어졌는데 이제 3년 후에 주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후에 이렇게 다시 시작하자. 주님께서 마지막으로 부탁하신 말씀이 있죠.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아버지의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 성령을 기다리라. 그 승천의 장소에서 이 하늘로 올라가시면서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갈릴리에서 출발한 제자들이 이제 주님께서 승천하시는 모습을 보고 어떻게 망연자실했을 거예요. 뭐 닭 쫓던 개가 지붕 쳐다본다는 말이 이게 비유가 적절할지 모르지만 얼마나 실망되겠어요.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셔서 소망을 갖게 되는데 예수님이 떠나시고 말아. 얼마나 절망했겠어요. 다 뿔뿔이 흩어져 버릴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인데요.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지난 3년 전처럼 하지 않았어요. 떠날 수 있는 상황인데 우리 십자가 지시기 전 예수님을 배반했던 그런 짓을 하지 않았어요. 오히려 이제는 예루살렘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서 뭐 했습니까? 간절히 기도했다. 기도하면서 성령 오시기를 사모했다. 전에는 갈릴리에서 시작해가지고 예루살렘에 와서 다 흩어져 버렸어요. 비전도 사라져 버렸어요. 소망도 없어요. 그러나 이번에는 예루살렘에서 주저앉은 것이 아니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예루살렘뿐만 아니라 온 유다와 사마리아, 아니 세상 끝까지 주님의 증인이 되었다. 자, 그러면 이 두 번째 갈릴리의 재시작이라는 것, 다시 시작하는 게 첫 번째 시작과 뭐가 다릅니까? 이런 무슨 차이가 있어요? 첫 번째, 이 제자들은 주님의 십자가를 목격했어요. 두 번째, 이들은 주님의 부활을 목격했어요. 아, 우리의 죄를 지시고 죽으신 주님. 그러나 우리의 영생 부활을 위해서 주님이 부활하셨다. 이것을 생생하게 체험한 겁니다. 세 번째는 부끄러운 자신들을 갈릴리 바닷가로 다시 찾아오셔서 따뜻하게 용서해 주시고 숯불에다 생선을 구워주시고 아침 식사도 준비해 주시는 놀라운 사랑의 주님을 목격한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 잘하다가 도중에 하찮은 사람들이 있어요. 너무나 안타깝죠? 평생을 예수 믿다가 또 잘 믿다가 또 열심히 열렬하게 믿다가 어느 날 갑자기 싹 돌아서는 사람이 있어요. 야, 어떻게 그럴 수가 있을까 싶을 정도로 말이에요. 이거는 뭐 세상이라고 달라요. 우리 영생의 문제인데 얼마나 안타까운지 몰라요. 이런 일, 이게 성경적인 해답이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5장 16절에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아무 사람도 육체대로 알지 아니하노라. 우리가 그리스도를 육체대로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렇게 알지 아니하노라. 무슨 말씀이죠? 이전에는 예수님을 믿는데 육신의 성공을 주는 분으로 믿었다는 거예요. 육신의 영광을 주는 분으로 알았지만은, 그러나 이제는 주님을 그런 차원에서 아는 것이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주님을 믿는 게 아니라 영으로 안다는 거예요. 영생을 주시는 분, 구속의 피를 흘려주시는 분, 사망 권세 이기시고 부활하신 분. 여러분, 우리가 이렇게 육신적인 그런 한계 속에서 예수님을 받아들이는 게 아니라 영적인 차원에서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 하는 거예요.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께서는 자신의 몸을 아무에게도 보여주지 않으시고 갈릴리에서 만나자. 갈릴리. 급한 전가를 남기고 서둘러 갈릴리로 가셨어요. 여러분, 주님께서 서둘러 갈릴리로 가신 그 이유가 뭘까? 우리는 이 사실을 생각하면서 우리의 신앙도 다시 새롭게 시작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 가신 그곳을 다시 새롭게 따라가자. 그게 바로 우리 중앙교회. 다음 주일이 중앙교회 52주년 되는 창립 기념주일인데, 여러분, 우리는 예루살렘에 머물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주님께서는 갈릴리다. 갈릴리로 오너라. 갈릴리에서 만나자. 갈릴리로 가면 나를 만날 수 있다. 예루살렘에 단 하루도 머물지 않으시고 갈릴리로 가셔서 우리와 만나자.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오늘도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기 위해서 갈릴리로 가시는 여러분, 여러분들 위해 말할 수 없는 주님의 능력의 역사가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부활하셔서 우리 첫 우리 부활의 열매가 되셨습니다. 우리도 부활의 소망을 바라보며 승리하는 인생 삶을 이뤄나갈 수가 있음을 감사하면서 오늘 부활하신 주님께 찬양과 영광을 돌립니다. 우리가 이런 부활신앙 가지고 승리하는 위대한 믿음의 족적을 쌓아갈 수 있도록 섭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구하옵나이다. 아멘.